네, 안녕하십니까. 예, 추영혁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어떤 것이냐면 이제 이변수 함수에 대한 이제 그 미분계수, 즉 편도함수에 대한 정의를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의 주 목적은 걔네들의 편도함수와 편미분계수에 대한 뜻을 먼저 아셔야 되는 게 목적이고, 걔네들의 이제 이런 식의 값이 이제 편도함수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다음 거기에 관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볼 거냐면, 우리가 그 미분계수라는 것을 배웠을 때 거기에 관한 1차 그 일명 상미분방정식이라고 하는 일반적인 미분방정식이라는 내용을 봤다고 쳤다면, 우리는 이제 편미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걔네들 편미분을 이용해서 구하는 편미분 방정식이 어떤 것이라는 건 내용까지만 가볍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보시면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것부터 보실 거냐면요, 이변수 함수에 대한 편미분 계수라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미분계수라는 것은 무슨 뜻이었냐면요, 우리가 x하고 y가 있다고 쳤을 때 걔네들의 x가 변할 때 y가 변하는 정도, 즉 걔네들의 기울기를 뜻했죠. 그래서 우리가 일변수 함수일 때는 f'의 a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정했냐면 limit의 h가 0으로 갔을 때, 0으로 갔을 때 h분의 걔네들의 f의 a 플러스 h에다가 빼기 f의 a로 잡았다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걔네들의 미분계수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변수 함수랑 편미분계수는 무엇이냐면, 이변수 함수 자체는 fx의 값이 x하고 y에 관한 두 개의 식으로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걔네들의 편미분계수를 구한다고 했을 때도 걔네들의 어떻게 x에 관한 편미분계수가 존재할 것이고 y에 관한 편미분계수 두 개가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로 나눠서 첫 번째는 그 x에 관한 a, b에서 x에 관한 f의 편미분계수 하나하고, 그 다음에 a, b에서 y에 관한 f의 편미분계수 두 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x에 관한 편미분계수는 f의 x란 말을 쓰고 a, b를 쓴 다음에 우리가 x의 값만 변하는 거기 때문에 b의 값은 고정을 시켜주시고 거기에는 x의 값을 a 플러스 h부터 a까지로 이동시키는 것을 의미하시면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원래 x의 변화는 a 플러스 h분의 a 값이 x의 변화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위의 값은 x에 관한 z의 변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f의 a 플러스 h, b 빼기 f의 a, b, 즉 x의 변화만 시키려면 그 값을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x에 관한 편미분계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y에 관한 편미분계수는 그러면 뭘 고정시키겠어요? X의 값은 고정시키고 y의 값만 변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얘네처럼 a, b에서의 y에 관한 f의 편미분계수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걔네들의 식은 f의 y라고 쓰시면서 a, b라고 붙이시면서 우리가 원하는 x의 값은 고정시키면서 걔네들의 y 값만 b 플러스 h부터 b까지로 변화만 시키게 된다면 우리가 얘기하는 y에 관한 f의 편미분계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분계수라는 것이 뭔지 알았는데 우리가 도함수라는 것을 한번 볼 거예요. 우리가 도함수라는 것은 무엇이었냐면요. 미분계수는 x가 이게 일변수 함수에서 봤을 때는 미분계수는 x가 a라는 점에서 고정되는 그 점이었죠. 근데 도함수라는 것은 걔네들의 무슨 점? 임의의 점을 고쳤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얘네 똑같이 이변수 함수의 편도함수, 즉 partial derivative라고 하는 그 편도함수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는 f의 x라고 하는 편도함수의 뜻은 무엇이냐면 그 x의 임의의 점, 그래서 x 플러스 h분의 x를 뺀 거. 그래서 한마디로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y 빼기 f의 x, y를 지정하는 식을 우리가 얘기하는 x에 관한 편도함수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y에 관한 편도함수는 당연히 뭐만 바뀌겠어요? y 값만 바뀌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f의 x, y 플러스 h 빼기 f의 x, y로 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그 우리가 얘네들 갖다가 직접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얘네들처럼 x에 관한 편도함수를 구할 때는요. y를 뭘 취급하냐면 상수 취급하시고요. X를 뭐 취급해서 변수 취급해서 미분하시게 되면 우리가 얘기하는 편도함수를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러면 f의 y에 관한 이제 편도함수를 구하려면 x의 값을 상수로 취급하고요. 그다음에 y 값을 뭘로 취급해서 변수로 취급해서 미분하게 된다면 우리가 원하는 편도함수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시면 돼요. 그럼 걔네 가지고 우리가 한번 예제를 한번 봐볼게요. 그 전에 한번 용어 정리부터 한번 봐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 보실 때 f의 x에 관한 편도함수라는 것을 어떻게 많이 쓰냐면요. 걔네들 fx의 x, y라고 쓰기도 하고 걔네들 x, y를 생략해서 f의 x라고 쓰기도 하고 우리가 미분시킬 때는 df분의 dx라고 썼었죠. 1계도 1, 그러니까 1변수 함수에서는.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이변수 함수 이상일 때는 이런 식의 약간 d 비슷한 게 동그란 모양이죠. 이 기호를 뭐라고 하냐면 라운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round x분의 round f라는 거. 그 한마디로 f라는 변수를, f라는 함수를 미분할 건데 x라는 변수를 미분한다고 해서 round x분의 round f라고 얘기도 하고 또 round x분의 round f의 x, y라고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는 걔네들 우리가 z란 값을 f의 x, y를 두기 때문에 round x분의 round z로 쓰기도 하고 f1이라고 쓰기도 해요. 그 1이라는 의미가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그 변수 첫 번째 거에 있는 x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걔네가 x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f1이라고 쓰기도 하고 걔네들 d라고 하는 것은 미분을 했는데 x에 관한 미분이기 때문에 1이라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d1의 f라고 쓰기도 하고 dxf라고 쓰기도 한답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쓰는 기호 중에 뭐냐면 얘네들 f의 x, x, y하고 round x분의 round f하고 그다음에 dx의 f의 값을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가장 많이 좀 잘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이제 y에 관한 미분시키는 y의 편도함수의 뜻은 뭐가 되냐면 얘네처럼 f의 y에 x, y를 쓰기도 하고 fy로 쓰기도 하고 y에 관한 변수를 미분했기 때문에 round f를 round y로 미분하는 거고, 그 다음에 round의 f의 x, y를 round y로 미분했다는 뜻이 되고, 그 다음에 f의 x, y를 z라 쓰기 때문에 round z, round y를 쓰기도 하고, 우리가 y의 값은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 있는 그 변수이기 때문에 f2라고도 쓰고, 그 다음에 걔는 d2의 f라 쓰고 2 대신에 y 써서 dy의 f란 것으로 나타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